근데 전화가 왔어요. 예, 권오중 씨죠? 네. 저희 치킨 광고가 있는데 우리 어, 모델로 좀 하려고요. 근데 다 그렇게 전화 와요. 저만 하는 게 아니라 많은 분들한테 전화해서 이렇게 올려요. 그러면 이제 최고 그분이 딱 선택하는 거거든요. 근데 그 중에 한 분인 거죠, 제가. 어, 예, 어, 뭐 좋죠. 근데 보세요. 제가 십 년 동안 일해도 광고 안 들어왔어요. 근데 봐봐요. 삼 년을 아무것도 안 하고 쉬었는데 누가 씁니까? 광고라는 건요. 또 치킨 광고는요. 거기에 이슈가 있거나 정말 잘 나가는 배우도 안 써요. 아, 예, 그렇습니다. 또 전화가 왔어요. 아, 권오중 씨, 어, 될 것 같은데 콘티 좀 봐주세요. 그런 거예요. 콘티가 왔어요. 어, 웬일, 뭐지? 진짜야? 뭐야? 봤는데, 아, 이런. 콘티 맥주에는요, 아니, 치킨에는요, 맥주가 있습니다. 치킨과 맥주가 이렇게 딱 이렇게 드는 게 있어요. 옛날 같으면 이걸 왜 봐요? 그냥 하죠. 오케이, 어, 감사합니다. 근데 제가 이제 바르게 살기로 했잖아요. 제가는, 예, 저는 이제 이렇게 살지 않기로 했잖아요. 이제 주님 말씀 듣고 순종하기로 살기로 했잖아요. 저, 아, 못합니다. 저는 이제 술 안 마시기로 했기 때문에 술을 권하는 것도 안 하겠습니다. 어, 그래요? 저희 와이프, 저랑 와이프는 같은 의견이었거든요. 그렇지만 서로 괜찮았어요. 그리고 기뻤어요. 와, 내가 이렇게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있구나. 어, 내가 정말 이제 올바르게 살아야 되겠구나. 근데요, 하나님께서 딱 전화가 온 거예요. 권오중 씨, 저희가 맥주를 콜라로 바꿔주겠습니다. 어, 음, 음. 그리고 돈을 더 줬어요. <laughs> 놀랍죠?